욕실 변신 꿀템. 세 가지 욕실의 변신을 이끄는 세 가지 아이템. 욕실 리모델링 참 쉬운 해결책 알려드릴게요. 욕실은 습기가 많아 벽과 천장이 손상되기 쉬운 곳이죠. 게다가 기존의 칙칙한 컬러도 분위기를 다운시키곤 해요. 디오페인트 리노타일 욕실 수성 페인트는 강력한 방수 기능으로 습기 문제를 착착 해결해준답니다. 동시에 화이트 계열의 방광 마감으로 욕실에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줘요. 이 페인트는 수성이라 냄새도 적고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욕실을 새롭게 변신시키는데 제격이랍니다. 디오페인트 페인트로 반짝반짝 새 욕실로 변신해보세요. 안전한 욕실의 시작 러빙랩입니다. 욕실에서 자주 미끄러질까 걱정되지 않으세요? 게다가 디자인도 마음에 드는 걸 찾기 쉽지 않았죠. 러빙랩 욕실 미끄럼 방지 매트는 TPE 소재로 미끄럼을 확실히 방지해 주어서 안심할 수 있는 욕실 환경을 만들어드립니다. 또한 베이지 색상이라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 사용자 취향에도 딱 맞아요. 30x 30cm 적당한 크기로 설치도 간단합니다. 러빙랩 매트로 욕실 안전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겨보세요. 주부님들, 청소가 힘들고 귀찮을 때 정말 고민이 되죠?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제품이 있답니다. 생활공식 초강력 다목적 클리너인데요. 이건 스프레이형이라서 뿌리기만 하면 끝! 500ml짜리 2개 세트로 넉넉한 용량을 제공해서 여러 번 사지 않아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제품으로 청소의 번거로움을 확 줄여보세요. 이제 생활공식 클리너 하나면 손쉽게 깨끗해질 거예요.